아, 술 드셨으니까.
아, 여자친구 차를 이제 들고 올라와가지고 제가 오늘 버스 타고 내려가야 돼가지고.
예. 하정욱이랑 같이 온 거 아이가? 지금 뭔데 저거. 뭔데? 하정욱이 제 친구거든요.
아,
그 뭐 욱이랑 내랑 같이 안 올라왔다.
동범아, 반갑다.
자, 형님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형님들.
저거 물 빼는 게 일단 일인데.
아, 이걸 또 물 빼는 길이라서. 자, 그러면은 카메라를 형님 앞으로 볼 수 있게 할 수는 이렇게
앞을, 예, 그거 돌리면 돼요, 그냥.
해두면 되지 않습니까?
예.
예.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일단 또 물을 빼야 돼요, 샌드백. 아, 참. 이 졸라 무겁습니다. 예. 그냥 자리해라, 아가들아. 통영사랑 전만은 저번에 며칠 전부터 계속 돌아가 보네.
통영 우리 바로 옆인데.
예. 아니, 전복 먹고 그래 까보나? 어? 어이, 통영아. 무슨 씨박을 전복을 그래 많이 먹고 까보는 기가.
범팽이 서면에서 먹방 하던데.
와리 까보노? 예, 있네?
범팽님이 서면에서 먹방 한다고 하거든요, 지금.
아, 오늘요.
이게 요 시청자가 얘기하는데 제가
예, 안 그래도 들었습니다, 저도. 전화해 보시려고 했니?
아, 동네구나.
예, 계신다 하더라고요.
아,
근데 그건 예의가 아니, 제가 가버리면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예, 오늘은 그냥 형님하고 저하고 둘이 끝내는 게, 예, 왜냐면은 예의가 아니라 가지고 제가 가버리면은 그건 진짜 예의가 아니라서.
예, 아. 근데 형님 워낙 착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저도 원래 뭐 처음부터 아는 사이는 아니었는데 친구 때문에 알게 돼가지고 막.
예. 뭔가 사전에 얘기가 되고 뭐 그러면은 괜찮은데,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형님이 전화하셔가지고 예, BJ 대구 백곰이라고 있는데 뭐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거 되겠어요?
예, 아.
이렇게 되면은 괜찮은데 안 되고 그 형님 가시는데 제가 같이 따라가 버리고 하면은 그게 좀 예의가 아니라서.
음, 음.
자,
지금 폰으로 방송하는 것 같은데.
자, 형님들 추천 한 번씩 해주십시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예. 동네에 계신다는데 곰탱이 너 뭐라 카노 저것도. 곰탱이 너 악어들 푼다 대구에. 곰탱이 악어들 많이 풀어라 씨발라마. 풀든 말든 내하고 관계없고 풀어라. 어? 무슨 맨날 첫날 씨발 뭘 풀고 말고 뭐 희한한 새끼들입니다 이제. 형님께서 못하신 욕 제가 하겠습니다.
예, 아, 제가 <laughs> 예, 알겠.
닉네임만 불러주십시오. 예.
근데 범팽이랑 방송하면 엄청 좋긴 좋을 건데. 제가 뭐 부산에 뭐 자주 오지도 않고 이러니까.
아니 근데 제가 있기 때문에 형님께서 또 안 된다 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괜히 또 얘기했다가는. 그게 좀 이리 뭐 도와달라고 이리 말도 못하는 게 좀 부끄러워가지고 좀 괜히 뭐 요걸 찾아가야겠네. <laughs> 존나 우연인 것처럼 해가지고 막 <laughs>
술 드시러 가셨나?
지갑을 털어라 뭐 그런 거.
아, 모르는 사람하고 막 이렇게.
예.
음,
체육관 간다면십니까? 예, 갑시다. 못 갑니다. 예, 한글씨. 형님하고 맛집 탐방한다네요. 저 범프 형님이. 예, 범프 형님께서 저 맛집 탐방하신다는데.
음.
예, 제가 저희 둘이서 끝내는 게 예의가 맞죠. 제가 우리 둘이서 끝내는 게 맞죠, 형님들. 예? 오늘 일요일에 가 하오님 체육관에 회원이 없기는 일요일 아이가. 범프리카는 무조건 오락한다니까요. 제가 올해 25살입니다.
무슨 이거 식사가 있어.
근데 그렇게 안 해줍니다. 절대 안 해줍니다. 안 해주는 게 아니라 안 좋아할 겁니다, 분명히.
음, 네, 예, 아,
안 그랬겠습니까? 근데 형님이 범프 형님을 잘 하시면은 모르겠는데 분명히 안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음. 우연히 가게 찾아가는 것도 또 이제.
예, 25살입니다.
아, 저기 진짜 물 빼는 게 일이네, 진짜.
그냥 저거 물 빼는 거는 형님, 저 뒤집어 놓으면 됩니다.
예.
그냥 뒤집어 놓으면 돼요.
아, 그럼 빨리 일단은 물을.
예.
아, 다이봉이님, 여기는 부산이에요, 부산. 체육관이 부산에 있고요. 요 동대신동인가, 아, 뭐, 서대신동인가 뭐 그런데 지금 체육관이.
자, 여러분 일단 샌드백 물 뺄게요, 형님. 일단 샌드백 <laughs> 물 빼러 가시겠습니까? 잠깐만요, 형님.
큰일이네요.
예. 자, 우리 여러분도 추천 절차 한 번씩 해주시고, 자, 형님, 저기 이거를, 예, 돌려야 돼요. 반대로.
아, 반대로.
이렇게 빼는 것도 이고. 근데 이거를 중고로 팔아도 한 4, 죄송합니다.
음. 아, 아닙니다.
4, 50만 원 주더라고요.
음.
와, 이게 진짜.
아, 이대로 끌고 가야 돼.
예,
그래서 밀
아우, 이게 여러분들 너무 무거워서, 아, 오, 저게 너무 무거워서 여러분들. 그 상태에서 그냥 물 눕히는 게 있네.
예.
와. 와. 형님, 저 흐르는 물에 발 좀 씻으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예. 저 흐르는 물에 우리 발 좀 씻어야 되는데. 형님, 우리 거지 형님, 저기 형님, 저기 발바닥 한번 보여주시지.
예. 아, 이게. <laughs>
발바닥 좋답니다. 와, 이 와이카노, 아, 도장이.
근데 요 체육관이 이제 오픈도 아직 안 했습니다. 근데 12월 1일 날 이제 오픈을 하니까.
아직 오픈 안 했습니까, 형님?
예. 그래서 뭐 한 번 더 청소해야 되고 계속 청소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요즘 그래도 시청자들 많이 좀 줄었죠.
요즘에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이템을 못 썼습니다.
아이템 어떤 거?
아이템을 써야 됩니다. 저기 이제 한 일주일에 9만 원 정도 하는데 이제 방송을 이제 시청자가 밀어주는 방송이라면서 그 상단에 올려주는 건데,
아, 핫한 BGM 뭐 그런 거 말이야.
예, 그거를 써야 되는데 그걸 오늘 못 쓰고 와가지고, 예, 제가 못 쓰고 오는 바람에
그게 쓰면 효과가 좀 있나요, 근데?
예, 좀 있습니다. 근데 오늘 그거 썼으면 시청자 200명, 300명 늘었을 겁니다.
<clears throat>
그거 안 쓰면은 안 쓰는 거하고 천지 차이라서.
아,
안 그래도 제가 그거를 쓰고 올랐겠는데. 예.
이거 다 빠지네. 뒤집어야 되네.
자, 우리 형님들 추천 절차 한 번씩 해주십시오. 예, 형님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서대 신동으로 운동하러 올라가도 되겠습니까? 서대 신대가 어딥니까?
여기 서대신동이네. 여기가 서대신동.
아,
<clears throat> 밥을 먹을 거면 좀 앉아서 먹어야겠죠, 당연히.
네, 앉으세요.
앉아서 먹고.
저기 컴퓨터 저 제목도 바꿔야 되는데.
예, 아, 바꾸면 되죠, 그거는. 예.
이따가.
스파링은 언제 하나? 끝났습니다, 요 운동방송은. <laughs> 예. 아, 제가 생각을 잘못한 게, 진짜 할 거면, 어디 평일날 체육관 뭐, 둘이서 한 사람은 복싱, 한 사람은 유도해가지고, 예. 도장 깨기 하러 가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되지. 오늘 같은 날은 사람도 없고 이래가지고. 먹방 그거.
예, 이제 먹방 하러 갑니다, 형님들. 먹방하고. 아니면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해운대 쪽으로 올라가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형님?
해운대요.
해운대 아시는 데 있습니까, 형님?
저는 뭐, 알잖아요.
저는 해운대 아는 데 있긴 있는데, 여기서 해운대 가깝나? 아니, 형님들, 여기서 해운대 가깝습니까?
저는 아예 길을 몰라.
동네 여포형님도 불러요. 제가 여포형님을 제가 모르잖아요, 형님들. 예, 제가 여포형님 알면은 참 좋죠.
제가 여포형님을 알면은 정말 좋죠, 형님들. 근데 여포형님을 제가 모르니까. 예. 형님 녹화는 계속 하고 있습니까?
근데 그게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거 있으시죠? USB 이거 연결하는 거.
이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그거 한 개밖에 없어요, 지금.
예.
제가 그거 놔두고 와가지고.
지금 배터리가 몇 프로 있습니까, 형님?
지금 54% 있는 건데, 어디 식당 가거나 하면 그냥 하면 되는데.
이걸로 무슨 배터리 꼽아야 됩니까, 형님? 그냥 일반 삼성 겁니까?
이게 선이 있는데, 예, 아, 이게 선이 있거든요. 이게 뭐 개조한 선인데, 그 뭐고 보조 배터리만 있으면
아, 거제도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 여기 거제도 아닙니다, 형님들.
연결 한번. 이 선 맞죠?
예, 맞습니다.
이걸 꽂고
거제도 아닙니다, 형님, 여기들. 여기.
여기로
예, 거제도 아닙니다, 형님들.
충전되나? 예, 충전되고 있네.
되고 있습니까, 형님?
첫째 있어.
무슨 저거가 다 1등이다, 너는. 어? 너네들은 너네가 다 1등이야. 응? 왜 그러냐, 도대체. 아, 뭐 먹으러 가냐고요? 모르겠습니다. 일단 나가봐야 할 것 같은데. 예, 뭐 먹으러 갈지는. 일단 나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저 같이 있어야 되는데.
아, 아니다, 아니다. 옷을 갈아입고.
여기가 이제 동네인데 해운대 쪽으로 가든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여기가 이제 서구? 여기가 서대신동.
서대신동.
예, 형님들, 여기가
근데 여기도 막 엄청 맛있는 거 많거든요. 근데
여기 말씀이십니까? 여기서 형님 멀리 형님께서 해운대 쪽으로 못 가십니까?
갈 수는 있는데 제가 얼마나 걸리고 막 이렇게 될지 몰라. 내려갈 때 버스 타고 내려가야 돼서 집에 버스 타고 내려가야 되거든요.
어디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 거제도요.
예.
아, 거제도 오늘 바로 가십니까, 형님?
예. 이게 오늘 또 여자친구한테 차 주러 와가지고.
부산 BJ 없습니다, 형님들. 부산 BJ가 없어가지고, 예, 부산에 같이 BJ 하면 참 좋을 건데 와가지고.
아, 우리 연산동 장면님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범프한테 말해놓을까? 어이, 범프 형님 네 친구가 돼. 맨날 얘기해놓는다. 형님 발 안 씻고 양말 신으실 겁니까?
예. 이래 가면 집에 가 씻어야지. 저 물이 아, 뜨거우면 안 씻어.
예. 제가 여러분들 부산 BJ들하고 친한 BJ가 없습니다. 예, 제가 만약에 여포 형님이라도 어떻게 아는 사이면은 제가 인사라도 한번 드리러 올 건데, 예, 저도 여포 형님이랑 아는 사이가 아니라서. 예. 부산에 김판호 있잖아. <laughs> 이 새끼가. 아유, 씨발 참 살아있다. 살아있어. 니 보니까. 응? 자, 우리 형님들 추천 절차 한번 해주시고, 형님들 팬클럽 가입 많이 해주십시오. 예, 우리 형님도 팬클럽 가입 좀 많이 해주십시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예. 예, 모자 뭐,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그 반말하지 말고, 자꾸, 그로마치든 뭐, 크로마치든 간에 그거 와이카노. 대구 주먹이 온다 언제 하냐고요? 모르겠습니다. 예. 저 밥 먹으러 갑니다. 이제 형님하고, 예, 먹방 하러 갈 거니까. 형님 방송 한번 좀 봐주시고 계시죠?
예.
예, 제가, 저도 한번 좀 씻고 오겠습니다. 맛있는 거 저기 뭐.
뭐 먹지? 운다가 아니라 웃네, 웃어.
형님 얼굴 나오세요.
배고프다. 예.
예. 형님 보시면서 제가 저도 봐주시고 형님 그 수건 쓰십니까, 형님?
<laughs> 예. 아, 맞습니다. 자, 여러분, 그 뭐 부산에 뭐 사시는 분이면 요 주위에는 뭐 먹을 거 없습니까? 저 해운대라는 그 동네는 너무 좀 가본 적도 별로 없고 이래가지고. 저 여기가 동네가 그 뭐고 서대신동 뭐 거기거든요 지금. 예. 회 드십시오. 박현우 게스트 부르십시오. 아니 그 현우 형도 어찌 보면 거의 연예인이신데 제가 뭐 지금 당장 뭐 갑자기 오라고 하고 부르고 이렇게 하면 오실 분도 아니고. <clears throat> 온천장이랑 가까운 것 같은데
온천장이랑 동네랑 가깝다니까?
여기랑 가깝죠?
온천장은 여기서 가까울 겁니다. 동네, 그러니까 온천장이랑 동네도 온천장이 동네 아닙니까? 제가 알기로 온천장이 동네 쪽에 싶은데, 형님.
대신동 뭐를, 예, 원조 요정님, 그 뭐고 요 주위에 뭐 맛있는 거 없습니까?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요 주위에 서대족발요. 서대신동 시장 통한, 아니 뭐 족발 말고는 없습니까? 뭐 좀 족발 좋죠. 아, 족발.
아니 조금 올라가면 술을 먹어야 돼서 됩니다 이게.
예.
<laughs>
아니 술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예, 족발을 먹으면.
예의가 없는 사람들이네.
그리고 술을 먹게 되면 이제 또 뭐고 비밀번호로 막 걸어야 되고 막 이러기 때문에. 아니면 남포동 가셔야 함. 남포동 가가지고 사람 많은데 막 거기서 우리 BJ 뭔데 이리 좀
뭐 컨텐츠 하셔도 되고 있네. 예. 형님 저 이거 제목 좀 바꾸겠습니다.
남포동. 예예, 하시면 됩니다.
제목 바꾸면 바로 바뀝니까?
그거 예, 바뀌면 바뀔걸요. 근데
예, 알겠습니다.
체육관 상호가 뭔가 여기 서대신동에 남지 횟집 앞에 보면 정석 유도 아카데미라고 있습니다. 예, 여기 새로 생겼고요. 근데 다른 유도관보다 훨씬 뭐 시설도 좋고 깨끗하고 일단은 뭐 유도라는 운동이 이렇게 딱 트인데 이런 데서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뭐 가운데 기둥도 없고 막 기둥도 없고 이러니까 엄청 좋아요. 여기가 체육관이. 예, 남지 횟집. 예, 오셔가지고 여기 가까우신 분들은 여기 동생이 이제 유도관 이제 차려가지고 하는데 한번 배우러 오세요. 그 동생은 제가 예전에 거제도에서 이제 저희 체육관에서 개최했던 그 뭐고 거제도가 온다라는 프로가 있었거든요. 거기서 2등 했던 친구예요. 이거 격투기. 관장님이 2등 했으니까 뭐 유도뿐만이 아니고 뭐 격투기도 잘하고 하니까. 아니 제가 운영하는 데 아닙니다, 여러분. 1등도 부산에서 운동하시는 분인데 유도했던 분이에요. 유도 선수 생활 좀 했었던 분인데, 예, 여기 2등 하신 분이 여기 체육관 관장이시고 1등 한 사람도 유도했던 사람. 아, 여기 제가 차린 유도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차렸으면 홍보를 이래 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 대회를 개최를 했고 저는 뭐 안 나갔었고요. 뭐 그 대회를 개최했던 사람이지, 주먹이 온다를 이렇게 하고 나서 제가 이제 거제도에서 거제도가 온다 해가지고 유도 시합이 아니고 그 뭐고 격투기 시합을 개최를 했었거든요. 거기에 또 나왔던 사람인데.
아니면 남포동 초밥 먹방 가시죠. 제가 오늘 어머니랑 술 먹다가 초밥을 먹고 와가지고 지금 초밥은 별로 뭐 안 땡기는데. 예, 거제에서 유도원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거제도에서 못 있고 이제 부산에 올라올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동네 1년 선배 유도 잘하는 형이 있습니다. 구한이라고. 아, 구한요. 구한? 구한 말씀하시는 거죠. 저희 선배님이죠. 아니, 구한이 형은 많이 안 죽었습니다. 그 형은 엄청 유도 잘하시는 분인데. 제가 대학교 때 구한이 형 후배였어요, 여러분. 구한이 형 잘하죠. 아, 연산동 장비님이 또, 그럼 저보다 한참 선배님이시네. 구한이 형 유도 잘합니다, 여러분. 동의대십니까? 예, 동의대 다녔었죠. 근데 그만두고요. 지금 또 이제 유도 쪽 말고 그냥 학교 이제 졸업하려고 다른 학교 다니고 있고요. 아, 섹시가이님 별풍선 한 개 고맙습니다. 거제도님 방송 언제부터 하세요? 저는 방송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됐고요. 그리고 뭐, 예, 뭐 방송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뭐 다음 주부터는 이제 부산 와가지고 야외 방송 많이 할 거거든요. 와, 이거 뭐 사람 많으니까 쉬지를 못하겠네. 거제님은 체육관 안 하세요? 거제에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정리 다 했고 이제 올라왔죠. 이제 부산 올라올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어머니 가게 도와가지고 치킨이랑 피자랑 뭐 이런 뭐 만들면서 뭐 지내고 있거든요. 위대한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타 BJ가 아니고 타 그 위대하신 분, 그분은 뭐, 예, 요 좀 언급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은 워낙 대단하신 분이라. 왜 이렇게 병신들이 많냐. 예, 로드 FC는 데뷔 안 하고, 일단 로드 FC보다 일단은 뭐 먹고 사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예, 로드 FC 그는 운동 계속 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제가 뭐 실력도 그렇게 있는 것도 아니고, 로드 FC 때문에 제가 목숨 걸고 제 모든 걸 걸고 지금 운동만 전념하기에는 제가 뭐 이제 가정도 있고 뭐 이리저리 뭐 해야 되니까 로드 FC는 뭐 내년이 아니고 뭐 다음 년에 한번 해보는 걸로. 예, 그리고 뭐 UFC 이렇게 보고 하니까 잘하시는 분도 많고 막 이러니까 일반인에 비해 싸움 잘하시던데.
스파링은 안 했고 뭐 매더 복싱인가 뭐 그거 했었거든요. 뭐 예. 근데 확실히 복싱을 많이 하셨던 분이라 예. 주먹도 빠르고 뭐 괜히 엉뚱하게 했다가 뭐 한 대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